안녕하십니까. 오늘 수요 세미나를 맡게 된 배정인 원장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것은 앞으로 디지털 임상을 하는 데 있어서 알고 계시면 많은 도움이 되는 디지털 데이터의 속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치과 디지털을 전부 독학으로 공부했는데요. 이게 러닝 커브가 진행될수록 기초적인 것들에 대한 의문이 생겨서 이걸 누가 정리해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제 강의의 시작을 제가 기초라고 생각하는 내용들로 한번 구성해 봤습니다. 완전하진 않겠지만 제가 4년 동안 배우고 익힌 내용을 최대한 쉽게 풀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강의는 앞으로 3번 수요 세미나 시간에 방송될 텐데요. 시리즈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난 시간의 내용을 잘 모르면 이해가 잘 안 가실 수도 있습니다. 가능하면 계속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이 한 점의 이야기로부터 시작합니다. 이것이 왜 나왔을까요? 우리가 디지털 하면서 만나게 되는 데이터는 대부분 스캔 데이터인데 이 스캔 데이터의 근본이 이 점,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포인트군이 화면에서 반말을 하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스캔 파일보다는 이 사진이 좀 더 친숙하죠. 이런 사진을 포토샵에서 끝까지 한번 확대를 해보면 이 하나의 색만 갖고 있는 이 점, 이 포인트군이 여기 있네요. 이 점을 만나게 되죠. 이 포인트군의 정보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을 할 수 있을까요? 우선 이 사진상의 좌표계에서 이 점은 가로 1390, 세로 934의 위치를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점이 딱 한 가지 색만을 갖고 있는데 이 색은 빨간색 레드가 195, 그린이 162, 블루가 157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이걸 RGB 컬러라고 하죠. 이 빛의 삼원색 조합입니다. 이게 사실 치대 다닐 때 다 배우는 내용이죠. RGB가 빵빵빵이면은 검은색, RGB가 최고 단계인 255, 255, 255이면은 하얀색이 됩니다. 이게 입안이니까 불구스름한 색이니까 레드 수치가 약간 높네요. 그래서 아까 그 사진에서 포인트군의 상태는 좌표와 색상의 숫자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마치 옛날 수학 시간에 배웠던 벡터 같죠. 뭐 이렇게 X, Y, Z, RGB 이렇게 벡터의 형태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한 점을 picture element, 즉 픽셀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 픽셀은 위치 정보 XYZ와 색상 정보 RGB를 갖고 있습니다. 사진이나 그래픽을 이루는 기본 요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픽셀로 표현한 영상을 비트맵 또는 raster라고 부르게 됩니다. 사진은 무조건 비트맵이 기본이고요. 그래픽 프로그램, 일러스트레이터나 파워포인트 같은 것들은 벡터 방식, 확대를 해도 픽셀이 보이지 않는 벡터 방식을 사용하지만 일단 모니터 화면에는 무조건 픽셀로 표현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던 이 포인트군의 정보에서 여기 좌표가 0이죠. 이 사진이니까 당연히 이 Z 좌표가 0으로 표현이 됩니다. 하지만 3차원 스캐너에서는 당연히 Z 좌표가 있겠죠. 그래서 이 Z 정보, 즉 거리 정보를 측정하는 기술이 바로 스캐너의 원리입니다. 스캐너에 따라서 삼각 측량법을 사용한다든가 제가 사용하는 트리오스는 공초점 방법을 사용하는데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사용하고 있는데 자세한 내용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캐너 촬영을 하게 되면은 그 위치 정보인 XYZ와 RGB 정보뿐만이 아니라 스캐너가 어디서 촬영했는지 하는 방향을 표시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거를 벡터 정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예를 들면 이런 스캔 파일을 봤을 때 이게 보다 보면은 어디가 안이고 밖인지 헷갈리거든요. 이게 과연 이런 모델을 스캔한 건지 아니면 이런 몰드를 스캔한 건지 헷갈릴 수가 있는데 이 벡터가 있어야 이 스캔이 어느 방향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포인트군의 상태를 표시하는 정보는 XYZ 위치 정보, 그리고 색상 정보, 그리고 N1, N2, N3 방향 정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 하나의 이 벡터 한 열을 geometry parameter라고 부릅니다. 2차원의 사진들에서 픽셀들이 몇백만 개 모여서 사진을 구성하고 이것을 비트맵이라고 불렀는데요. 3차원의 포인트들이 그만큼 보이면은 형상이 보이게 됩니다. 자, 기본적으로 geometry parameter가 위치 정보, 색상 정보, 방향 정보를 갖고 있지만 점들이 여러 개 모이면 모양을 형성하게 되면서 형상 정보를 추가로 보여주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지금 간단한 이 점들의 치아 모양을 갖고 있는 점들을 이 내용을 들여다보면은 이 좌표값들이 이렇게 많이 있죠. 이거는 컬러가 없기 때문에 색상 정보는 없는데 위치 정보와 방향 정보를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이것들이 많이 모여서 형상 정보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벡터들을 쭉 나열을 해놨기 때문에 마치 행렬화 되어 있다. 이런 그 형상 정보들은 행렬화 되어 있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요즘 사진 카메라들 1억 화소를 돌파하고 있죠. 물론 이 스캐너는 그만큼의 그 단일 촬영에서 그만큼의 그 화소를 갖고 있지는 않지만 이 동영상 방식으로 여러 개 촬영을 하기 때문에 스캐너로 촬영을 하게 되면은 이 포인트가 몇억 개가 생기게 되는데, 자, 이 영상을 보시면 이 오른쪽은 요거는 라이더, 우리 그 자율주행차에 쓰는 라이더죠. 라이더도 일종의 스캐너인데 여기서 쭉 점들이 보이게 되죠. 그 다음에 요 밑에 이 handheld 스캐너로 이 지형을 또 <clears throat> 디지털화 할 수 있는데 이것도 지금 포인트, 점들이 보이게 되죠. 그래서 이거를 3차원적으로 보면은 마치 구름처럼 보이는지 point cloud라고 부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조금 헷갈릴 수 있는 것이 지금 우리가 2차원을 픽셀로 부르는데 그러면 3차원은 과연 voxel로 불러야 되는 거 아닌가 하고 약간 헷갈릴 수가 있는데, 자, voxel은 주로 어디에서 하는 얘기인가요? 이 CT 이미지에서, 이 CT 이미지와 이 스캔 이미지 같은 환자를 촬영한 건데요. 어떻게 다른가요? 이 CT는 피부 밑에 뭐 결합 조직이 있고 그 안에 뼈도 있고 공간도 있고 모든 이 공간 안에 모든 정보를 갖고 있는 데 비해서 스캔 이미지는 <clears throat> 표면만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voxel이란 거는 그 진정한 입체의 성격을 갖는 CT에서 표현하는 그 이야기하는 그 단어고요. voxel은 그냥 이 3D 이미지에서는 point cloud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점이 몇억 개가 모이면 이게 딱 봐도 굉장히 그 다루기 어렵게 생겼죠. 몇억 개 점이면 용량 문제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실제적으로 사용을 할 때는 이 형상 정보를 유지하지만은 점의 개수를 팍 줄일 수 있는 방법으로 이렇게 triangulation 삼각형화, polygon화, 여러분들 게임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보신 적 있죠? Polygon. 그래서 이 점의 개수를 확 줄이고 이 평면 삼각형들의 이어붙인 모양으로 근사화를 하게 됩니다. 이 평면 삼각형은 이렇게 꼭지점끼리 연결돼야 되고 이런 거는 틀린 삼각형이 되겠죠. 그래서 이 왼쪽은 제가 스캔한 TRIOS, 그 환자 입을 TRIOS로 스캔한 데이터인데요. 그거를 어떻게 찾아보면 이게 잘 보이진 않는데 어디 폴더에서 잘 찾아보면 용량이 뭐 거의 몇백 메가에 달하죠. 하지만 우리가 만나게 되는 DCM이나 STL 파일은 그거보다 용량이 거의 100분의 1까지도 줄어듭니다. 즉 이 왼쪽이 원본인 point cloud고 오른쪽이 그걸 간략한 그 삼각형으로 간략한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삼각형들 연결하면은 마치 망처럼 보인다고 해서 우리 스캔 파일을 mesh라고 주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 mesh가 갖고 있는 내용도 그 사실은 point cloud가 갖고 있는 geometry parameter하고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걸 그냥 그 point cloud에서는 이 벡터를 그냥 쭉 행렬식으로 나열을 해놨을 뿐인데 이 mesh에서는 이 삼각형, 이 facet이란 말은 삼각형을 뜻하거든요. 이 삼각형의 벡터는 요거고 방향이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이 outer loop, end loop는 뭐 크게 뭐 신경 안 쓰셔도 되는데 이 꼭지점이 각각 좌표가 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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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지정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삼각형은 여기서 끝난다. 이런 식으로 삼각형의 문법에 맞춰서 그 geometry parameter를 다시 표현해 놓은 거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아까와 비슷한 이 치아 형상을 Point cloud가 아닌 mesh의 형태로 표현을 하자면 이렇게 facet, end facet, facet, vertex, end facet 삼각형 하나하나를 쭉 나열한 그런 데이터가 되고, 요 보시면은 뭐 180만 1억인가요? 지금 제가 <laughs> 눈이 잘 안 보여서 하여튼 그 데이터가 굉장히 많은 걸 알 수 있죠. 이 삼각형 개수가 많으니까 이 텍스트 파일의 길이가 굉장히 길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mesh가 담고 있는 내용은 Geometry parameter를 삼각형으로 변환을 해서 이 삼각형의 방향 정보, 그 다음에 꼭지점들의 위치 정보, 그 다음에 그것들이 이렇게 쭉 여러 개 행렬화됨으로 인해서 형상 정보까지를 포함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색상 정보도 있으면 좋겠지만 이 STL 파일에서는 색상 정보는 포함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토끼, 이걸 Stanford barn이라고 부르는데요. 이게 이 회색이 겉면이란 표시고 이 빨간색이 속면이라는 back face 속면이라는 그 속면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겉과 속은 이 벡터로 normal 벡터로 이렇게 지정을 하게 되는데요. 근데 이 토끼는 빨간색이 반대죠. 겉에가 빨간색인 걸로 되어 있는데 이 데이터의 내용을 한번 들여다보면은 이 vertex의 좌표는 거의 비슷한데 비해서 여기 facet, normal, 즉 법선 벡터가 아예 마이너스 값으로 바뀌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벡터가 캐드에서 중요한 점은 이 기공물의 방향을 설정해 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벡터가 잘못된 mesh에서 기공물을 만들면 이런 현상, 여기 보면은 surgical guide가 뒷면을 덮고 있죠. 이런 엉뚱한 황당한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벡터의 방향을 전환시키는 것을 좀 응용을 해준다면 이렇게 인상체를 만약에 인상을 떴을 때 이것을 그대로 스캔하면은 여기가 스캔면이고 여기는 안쪽 면이라고 이렇게 인식을 하게 되는데 그 벡터를 swap, 그 절대값을 바꿔주게 되면 이렇게 마치 실제 입안을 스캔한 것처럼 기계가 인식하도록 만들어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보는 스캔 파일의 정체는 이 mesh의 좌표값들을 수치를 읽어들여서 컴퓨터가 형상화한 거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스캐너의 역할은 스캐너가 읽어드리는 거는 스캐너는 일종의 광학기계라서 사진 또는 동영상을 찍는데 거기 픽셀이 아니라 point cloud, 스캐너가 읽어드리는 raw 파일은 point cloud가 되는 거고 그것에 geometry parameter를 획득하는 장비, 이게 스캐너의 본질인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스캔을 한 다음에 그 point cloud raw 파일이 너무 크기 때문에 mesh로 간략화를 해서 우리가 만나는 mesh 파일은 결국에는 이런 숫자들의 나열이 되게 됩니다. 자, 그 얘기 그대로죠. Acquisition 해서 point cloud로 만든 다음에 삼각형화를 해서 재구성을 해서 우리에게는 이런 숫자들을 제공한다.
그 다음에 우리가 <clears throat> STL 파일 또는 뭐 여러 가지 mesh 파일, DCM 같은 파일을 불러오면은 그거를 일단 컴퓨터는 이 숫자들을 읽어 들인 다음에 그거대로 삼각형을 이 모델링을 하고 거기에 뭐 카메라 정보라든지 빛의 정보라든지 아니면 색상 정보라든지를 입혀서 이렇게 렌더링해서 우리 눈에 보이게 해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mesh 파일은 이 주로 많이 쓰는 게 STL 파일이죠. STL은 그 형상 정보, geometry parameter를 다 포함하고 있지만 칼라 정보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mesh 정보들, 이게 DCM은 3Shape에서 쓰는 그 dental color mesh라는 그 전용 mesh 파일이죠. 그 다음에 공용으로 많이 쓰는 PLY나 OBJ 파일들이 있는데 이것들은 칼라가 표현이 되는데 아까 그 행렬에서 그 행렬의 칼라가 직접 RGB로 포함되어 있는 그런 칼라 mesh가 있는가 하면 여기 아래처럼 그 <clears throat> PLY 파일들을 export를 해보면은 이런 형상에다가 JPG 파일이 따로 저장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JPG 파일이 쭉 퍼져 있는 것처럼 보이죠. 이거 두 개를 입혀가지고 이 텍스처를 매핑해서 칼라를 표현하는 이런 textured mesh, 두 가지 방법으로 칼라를 표현을 하게 됩니다. 어쨌든 우리가 기억해 두면 좋은 거는 스캔 파일이라는 것은 mesh 파일이다. mesh는 위치 정보, 형상 정보, 방향 정보, 그 다음에 칼라 정보를 갖고 있다. 이 위치 정보라는 것은 포인트들 간의 절대 좌표, 형상 정보는 이 포인트가 여러 개가 있음으로 해서 생기는 그 위치 관계, 이렇게 표현된다. 이거를 우리가 머릿속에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스캔한 것도 이렇게 이거는 스캔한 거고 이건 우리가 크라운을 만들고 있는 거죠. 우리가 스캔한 것도 그 mesh로 저장이 되지만 CAD 작업이 끝나면 그 크라운 파일도 mesh STL로 저장이 되죠. 이 스캔 파일은 일종의 복제죠. 그렇기 때문에 요 보시면은 자, 예를 들어서 워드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 워드 문서 파일을 직접 확대를 하면은 뭐 글자가 깨끗이 확대가 되는데 이거 스캔을 하면은 여러분들 화면에 보일지 모르겠네요. 이런 노이즈 같은 게 조금 끼거든요. 스캔은 일종의 복제고 CAD는 일종의 원본이죠. CAD는 일종의 원본. 그래서 우리가 만나게 되는 STL 등의 mesh 파일이 이게 스캔한 mesh 파일인지 CAD의 mesh 파일인지를 구별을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은데요. 스캔 mesh와 그 CAD mesh를 비교할 일이 어떨 때 주로 생기게 되냐? 지금 이거는 스캔 파일이고 이거는 CAD mesh인 라이브러리입니다. 이 스캔을 한 거는 뭐 artifact나 수분 반사 등에서 약간 지저분한 찌글찌글한 느낌이 들 수가 있는데 이 CAD mesh는 이걸 디자인할 때 사용한 파일이기 때문에 그 디자인된 모양 그대로 일종의 원본에 가깝다고 볼 수가 있죠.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게 scan body를 넣고 스캔했고 이거는 CAD mesh죠. 스캔 라이브러리의 CAD mesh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지금 abutment 레벨로 스캔을 했고 이거는 abutment의 그 CAD mesh인 라이브러리입니다.
자, 이제 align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두 개의 사진이 있는데 이 두 개의 사진을 조금 그 표준 <clears throat> 이 두 개의 사진을 그 한 화면에 모으기 위해서 이렇게 붙였다고 했을 때 이 A점과 B점은 각각의 좌표가 원래 있었지만 이렇게 화면을 옮기게 되면은 형상은 그대로지만은 좌표 값은 변하게 되죠. 그래서 이 형상은 전혀 바뀌지 않지만 이 배열이 바뀌는 걸 우리가 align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고, 이 지금 요 안에 있는 모든 픽셀들은 그 좌표 값들이 싹 다 바뀌게 되죠. 이게 이런 식으로 이 마우스 키보드로 끌어서 직접 배열을 하는 것이 일종의 manual align이라고 얘기를 한다면, 자, 이렇게 손으로 끌어서 직접 이동을 시키는 것을 manual align이라고 본다면, 우리가 bite를 뜰 때처럼 이런 그 하나의 기준이 있을 때 여기에 탁탁 1 point 또는 3 point를 찍어서 그걸 비교해서 align 하는 것을 matching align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 matching align에는 두 개가 공통되는 그 부분이 있어야 거기를 매칭시켜 줄 수가 있고, 그거를 우리는 align reference 또는 타겟이라고 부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align이라는 과정은 모든 치과 CAD/CAM 작업에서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이게 일단 스캔을 하면은 일단 이 상악과 하악을 각각 스캔을 하면은 이 적당히 원점이 잡힌 local 좌표계로 설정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이건 bite를 안 잡은 거거든요. 이 대략 치열의 중간쯤에 원점이 오게 되고 이 형상은 유지하고 있지만 서로 전혀 위치 관계가 안 맞죠. 이게 스캔하고 bite를 안 잡았을 때 모양인데 bite를 잡으면 두 개의 좌표가 우리가 원하는 좌표대로 이렇게 일치를 하게 되죠. 그래서 <clears throat> 최초 어떤 스캔이든지 그냥 적당히 일단 원점이 잡힌 local 좌표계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그거를 bite mesh 등의 reference를 사용해서 우리가 원하는 좌표계로 설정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bite만 설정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mesh를 align 할 수 있는데, 예를 들면 이 library를 아까 보신 것처럼 align 한다든지, 아니면은 우리가 환자 앞니를 만들거나 했을 때 그 기존의 앞니가 기존 자기 치아 모양이 마음에 들었다거나 아니면 그 전에 끼던 temporary가 마음에 들었다고 하면은 그거를 우리가 <clears throat> 지대치 스캔에다가 딱 같이 붙여준다면은 복사를 한다든지 여러 가지 참고로 기공물 만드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우리가 구강 스캔을 하고 그 다음에 환자를 입을 lip wide로 벌린 다음에 안면 스캔까지 하게 된다면은 이 치아를 매칭을 시켜서 이렇게 일종의 virtual patient, 가상 환자를 만들어서 우리 보철 만드는 데 도움이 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아까 보여드린 그림이고요. 하지만 이 matching align이라는 거는 완벽하지가 않습니다. 이 matching align의 그 알고리즘을 ICP, 반복적으로 가장 가까운 점을 계산한다. 이런 반복 계산을 통해서 하게 되는데, 이게 여기 영상을 보시면 처음에 점을 찍었는데 bite가 잘못 찍혔거든요. 그래서 이 점을 어떻게, 초기 조건을 어떻게 설정해 주는가에 따라서 이 매칭이 틀려질 수도, 그 align이 틀려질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소프트웨어 알고리즘 완성도에 따라, 즉 예를 들면은 그 스캐너의 소프트웨어가 업그레이드가 될수록 이 bite가 조금 더 정확해지는 경향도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당연히 스캔을 뭐 잘못하거나 하면은 이 bite도 잘못 잡힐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것들은 완벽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 matching align을 이 임상에서 주로 사용하는 것 분야가 이 library를 사용할 때인데요. 요즘에는 디지털 많이들 하시니까 이 scan body라는 것이 존재한다는 것은 많이들 알고 계시죠. 이 scan body가 그 아날로그 시대의 그 impression coping하고 굉장히 유사한 역할을 하죠. 어쨌든 요 보시면은 이거는 scan mesh, 우리가 구강 스캔한 거고, 이거는 그 scan body의 CAD mesh, 즉 library죠. 그 두 개를 같은 점을 찍어주면은 이 그 프로그램 안의 알고리즘이 가장 적합한 위치를 찾아서 이 CAD mesh를 scan mesh로 탁 이동을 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동의 정확도가 얼마나 높은지에 대해서 여기 이렇게 map을 색깔로 표시를 해주고 있고요. 이 scan body library라는 거는 이 mesh 파일, CAD mesh 파일 몇 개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거 일단 이 scan body mesh와 lab analog mesh가 이렇게 align이 이렇게 위치를 잡아져 있습니다. 뭐 CAD mesh죠. 이거는 그 scan mesh가 아니라. <clears throat> 여기서 이렇게 그 두 개를 비교를 해서 이렇게 점을 찍어버리면 이 CAD mesh가 scan mesh로 탁 이동을 하게 되는데, 이게 <clears throat> 일종의 행렬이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이 행렬이 요 위치의 행렬로 탁 이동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혹시 고등학교 때 배운 기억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행렬 연산하잖아요. A 곱하기 B가 C로 가고 하는 그런 일종의 변환 행렬이 계산이 되게 되는데요. 그러면은 그 변환 행렬이 이 scan body에서 계산된 변환 행렬을 이 lab analog나 다른 부품, 이 부품들의 mesh에 똑같이 그 변환 행렬을 적용을 하게 되면 이 scan body가 이동한 위치 그대로 이 다른 component들도 옮겨가서 마치 그 디지털상의 가상의 임플란트가 심겨져 있는 것처럼 이런 환경을 우리한테 보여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align을 많이 활용하는 분야가 과연 우리가 이 CAD, 지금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bridge를 디자인을 했는데 그걸 실제 출력을 했더니 뭔가 좀 울퉁불퉁하고 이게 과연 잘 나왔는지 이거를 좀 검사를 해보고 싶다, inspection, 검수를 해보고 싶다고 했을 때 일단 두 개의 STL 파일을 준비를 합니다. 이건 그냥 CAD STL 파일이고 요거는 printing한 거를 스캔한 STL 파일이에요. 그 두 개를 동시에 열면은 뭐 적당히 원점을 잡혀 있는, 즉 align이 두 개가 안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뭐 3 point matching을 시키든지 해서 이렇게 매칭을 시킨 다음에 이렇게 그 차이 map, inspection map 또는 difference map을 해보면은 어디가 빨갛고 파랗고 어디가 더 나온 부분이고 어디가 더 들어간 부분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그 시각화해서 볼 수가 있게 되죠. Scan body align 할 때도 여기 이렇게 map이 표시가 되긴 합니다. 자, 그리고 이 mesh의 좌표를 바꾸는 그 행위 자체, 뭐 manual align이 됐든 아니면 matching align이 됐든 그 동작 자체를 align이라고 부른다면 이 좌표값이 바뀌는 수학적인 표현을 registration이라고 합니다. 뉘앙스가 조금 다르죠. 이 registration이라는 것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용어고 그 의미는 대략적으로 align과 다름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registration의 동사는 register니까 뭐 등록하다 정도 될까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뭐 이 좌표계에 등록이 돼 있는데 뭐 각각의 좌표계를 갖고 있다고 표현을 한다면 이거는 이 다섯 개죠. 이 다섯 개의 mesh가 한 좌표계로 다 등록이 됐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 registration은 이 스캔을 할 때도 이 각 찍는 프레임, 이 동영상 방식 스캐너인데 이 Trios, 이 각 프레임이 stitching 이어붙이기를 통해서 각각의 좌표들이 잡히기 때문에 이것도 일종의 registration 과정이 일어나는 거라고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스캔을 다 한 다음에 이 bite를 통해서 matching align을 시키는 것도 이 상악과 하악을 한 좌표계로 그 register 했다, registration 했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align을 하는 것이 우리가 <clears throat> surgical guide를 디자인할 때 주로 그 CT 데이터하고 스캔 데이터를 좌표를 맞추잖아요. 이것도 일종의 matching align이죠. 요 보면은 지금 이게 이 환자가 보철이 되게 많아서 그 CT가 많이 산란이 되기 때문에 여기가 제가 그 flowable 레진, 파란색 flowable 레진으로 마커를 붙여놨죠. 여기서 이 CT의 그 visibility, CT 보이는 거를 조절을 해서 그 왼쪽일 때보다는 오른쪽일 때 마커를 보기가 쉽기 때문에 여기서 3포인트를 매칭을 시켜주면 여기서 이렇게 align이 어느 정도 되게 될 수가 있죠. 이걸 지금 threshold란 얘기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하자면 우리 Hounsfield unit이란 거를 치과대학 다닐 때 그 방사선학에서 배우신 적이 있죠. 이 Hounsfield unit이 높으면은 희게 보이고 검으면은 그 Hounsfield unit이 높으면은 희게 보이고 낮으면은 검게 보이게 됩니다. 이게 사실은 medical에서 사용하는 fan beam CT에서나 존재하는 용어고 cone beam CT에서는 맞지 않는 용어이긴 한데, 어쨌든 이 수치가 높으면은 하얀 것들이고 낮으면은 검은 것들이다. 그러면 이 thresholding이란 거는 그 역치값을 갖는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높은 high threshold를 걸어버리면은 이 밑에 검은 애들은 안 보이고 흰 애들만 보인다. 요 위에는 threshold를 굉장히 높여놨죠. 이거 Hounsfield unit이라고 임플란트 스튜디오 매뉴얼에 나와 있는데 이거 정확한 용어는 아니죠. 그래서 threshold를 이렇게 높이면은 흰 것들만 보여서 이렇게 그 임플란트나 메탈이나 그 불투과성 마커 이런 것들만 보이게 되고, threshold를 낮춰서 이런 아래 이미지, 이거는 low threshold를 걸었을 때는 그 온갖 것들이 다 보이게 돼서 우리가 그 <clears throat> align을 하기에는 조금 좀 어려워지게 되죠. 그래서 이거는 지금 이 threshold를 어떻게 설정하냐에 따라서 이 CT에서 이 우리 눈에 보이는 이 모형은 그 threshold에 따라 추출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이 우리가 이 CT와 그 임플란트 스튜디오에서 이런 우리가 merging이라고도 부르는데 정확히는 align하는 이 과정은 이 좌측과 우측을, 좌측도 우리 화면에 보이는, 우리 눈에 보이는 mesh고요. 이 mesh는 CT로부터 추출된 mesh입니다. 뭘 거쳐서 threshold를 적당히 걸어서 추출된 이 좌측 mesh와 우측 mesh들 간을 matching align을 시킨 거라고 이렇게 본질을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CT를 threshold를 어떻게 걸어주느냐에 따라서 이 모델이 바뀌기 때문에 요 보시면은 똑같은 환자인데 이 threshold를 지금 얼마가 돼 있나요? 지금 뭐 1000 얼마로 설정한 거랑 마이너스로 설정했을 때 이거를 자세히 들여다보고 이 map을 들여다보면은 뭔가 이 똑같이 녹색으로 표시가 돼 있지만은 이 좌측과 우측에 있어서 서로 간의 그 정합률 이 얼마나 일치하는 정도가 다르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것도 우리 임플란트 그 surgical guide 디자인할 때 threshold를 한번 바꿔가면서 우리가 그 원하는 정합이 맞는지를 한 번씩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많은 좀 낯선 용어들이 나왔는데 일단 3D 스캐너는 point cloud를 획득, 그래서 스캔하는 과정을 획득이라고, acquisition이라고도 얘기를 하고 되죠. 그래서 결국에는 그 저장이 되는 거는 geometry parameter, 즉 X, Y, Z, RGB vector. 그 다음에 이것들이 행렬화함으로 인해서 형상 정보까지도 그 생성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간략화해서 mesh 파일로 저장이 되는데 삼각형 그물망 문법으로 간략화를 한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용어들이 있었고, STL은 칼라 정보는 없다고 얘기를 했는데 비표준 STL이나 다른 mesh 파일들은 칼라 또는 텍스처를 갖고 있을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만나는 mesh 중에 이렇게 스캔을 한 mesh도 있지만 캐드의 결과물인 mesh도 있고 그거는 일종의 원본이기 때문에 좀 깔끔하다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우리가 라이브러리에서 사용을 하고, 그래서 우리가 CAD/CAM 또는 뭐 스캔에서 만나는 데이터는 대부분 mesh라고 생각을 하셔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런 mesh 데이터 또는 point cloud 데이터는 그냥 스캔만 해서는 사용을 할 수가 없고 적절한 align 과정을 무조건 거쳐야 합니다. 이 align이라는 것은 다른 모든 정보는 변하지 않지만 위치 정보만 변하는 것을 얘기를 하고, 직접 옮겨주는 manual align 과정도 있었고 3포인트 또는 1포인트 매칭을 해서 그 두 개의 mesh가 위치 관계를 계산을 해주는 matching align이라는 것도 있었습니다. Bite align 할 때 이런 align을 사용했었고, library align 또는 CT나 CT와 mesh를 서로 align 시킬 때 이런 align이 사용됐었고, 그 다음에 보철을 만들 때 예를 들면은 구강 스캔, 뭐 기존 보철 스캔, wax rim 또는 얼굴 스캔 이런 것처럼 많은 서로 다른 mesh들을 한 좌표계에 이렇게 등록을 할 수 있다면, registration 할 수 있다면 그 많은 정보를 모아서 이 보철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 지금 여러 가지 좀 익숙한 용어들이 이제 귀에 들어오십니까? 그러면 이 여운이 가시기 전에 이 digital abutment 시스템, 즉 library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조금 이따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